안녕하세요, 제비생활의 제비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영하 막 10도 15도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날씨 보니까 한 영상 10도? 이렇게 날씨가 따뜻해졌어요. 그래서 저희는 짐을 챙기고 충청북도에 있는 속리산 캠핑장으로 예약도 급하게 해가지고 이게 자리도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새로운 텐트를 샀어요. 루트베이스라는 제품인데 펀딩 제품으로 팔던 제품이에요. 그놈의 인스타, 그놈의 SNS, 어느 캠퍼분들이 한 세네 분들이 모여가지고 같은 루트베이스 제품을 도킹해가지고 이렇게 진행한 거 보니까 엄청 멋있더라고요. 무슨 군대 같아요. 지휘통제실 같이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거 보자마자 막 심장이 뛰어가지고 바로 구매했어요. 사실 저는 군대를 갔다 왔긴 했지만 훈련도 안 해봤고 뭐 군대에서 뭐 힘든 것도 없고 편하게 쉬었다 왔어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밀리터리 제품이라든지 뭐 카키라든지 이런 것만 보면 뭐 그냥 빠꾸 없이 바로 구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루트베이스 제품을 사면서 그 텐트 자체적으로 홀잭 구멍이 뚫려 있더라고요. 홀잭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렇죠, 화목난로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화목난로도 사야죠. 난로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연통 조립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좀 복잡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봤자 뭐 캠핑용품 아니겠습니까? 새로운 텐트와 새로운 장비와 새로운 캠핑장에서 Let's go! 와, 너무 힘들어서 눈이 청남대 휴게소에서 쉬고 있습니다. 유아, 너 미안한데 마스크 거꾸로 쓴 것 같은데. 돈가스.
네.
아니 어머니, 그때 그 섭 하셨던 분 아닙니까? <laughs> 네, 속리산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루트베이스라는 제품인데 기존의 루트베이스 가방이랑 같이 들게 되면은 너무 무거워서 저는 소분했어요. 스킨 따로, 폴대 따로, 이너 텐트 따로. 요거는 독일군이 썼던 그런 밀리터리 가방이라고 하는데 엄청 튼튼하고 패킹도 잘 되는 것 같아서 한 1년 만에 다시 면 텐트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세팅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이거 면 텐트 너무 무거운데? 도움이 필요해요. 아니 저번에 동계 때 30cm 팩 갖고 왔다가 울 뻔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다시 10cm짜리. 형! 갖고 왔지?
그래요?
이거 망치 달라고?
이건 10mm인데요.
나 이거 팩 해야 되는데. 요게 여기로 가야 되거든. 팩부터 두 개 받고. 지금 거의 다 끝났거든요. 준비는 루트베이스 자체가 긴 거 두 개, 중간 거 두 개, 짧은 거 두 개. 형 필요해요.
너무나
갑자기 날씨 따뜻해졌어.
면 텐트인데 치기 너무 쉬운데요? 생각보다? 아니 제가 이 루트베이스 화목난로 쓸러 사는데 아니 뭐야 이거 왜 막혀있어? 보니까 직접 뚫어야 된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나 원래 뚫려져서 나온 줄 알았는데 잘못됐네. 아씨.
어떻게 하는 거지? 그래? 누가 막 겁난다 계속
진아 이거 봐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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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두 박스 별로 안 좋다 깠잖아. 이게 나는 어디다 놔야 될지가 제일 고민이야.
아, 바구니?
쏙 들어가.
바구니 오빠 이거 하나 사줘.
어?
이런 박스 싼 거 많잖아. 이거 좀 과하다.
이거 열어봐봐.
하고.
짜잔! 찜이에요. 그때 봤던 <laughs> 서바주마이.
아? 오마카세입니다. 앉으세요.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스키는
이문 죄송한데 여기 오마카세 언제 시작해요?
이렇게 맞다. 양은 근데 다 작다. 그냥 행국가 아닌 바다맛 그대로 먹을래. <laughs> 초장 원해요?
이거 그 많이 봤던, 아니 그때 봤던 초장 아니에요?
아, 맞다.
그때 서바주머니.
저 아니에요, 그 사람.
아 그래요? 7시 돼서야 세팅이 끝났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제 텐트 루트베이스고 밖에서 더 잘 쓰는 것 같아요 지금. 기가 막히네요 지금.
아, 이문세 옛사랑 듣고 우리 눈물이 그렁그렁하면서 내가 봤거든.
우는 건 에바 아니야? 나 오늘 술 먹으려고 소화제는 무조건 필.
술이랑 같이 먹어도 돼, 얘?
아, 그건 안 물어봤어. 이게 새우는 초장에 먹어야 돼요?
아, 세 명이서 먹잖아.
초장만 들이마셔버려.
아, 오빠야. 하고 자꾸 술.
형, 카키 아닙니까?
그게 우리가 애가 또
완전 면텐트
나도
가고 내가
극혐해.
극혐.
남편이랑 남편이랑 막 손
나 옛날 했다가 허리 나가가지고 극혐해.
어, 장난.
우와.
시작이니까 우리
좀 여기
야, 너 이거 밥
집에 데리고 와서
부어도 돼.
여기다 받아야 돼.
애랑 노는데 오나
아, 고기에다가 이만큼에다가 마요네즈 이만큼 올리고 구워버리면
맛있다던데.
점점 선이어랑
한우 같대.
어.
맞아 하는 애는 제이비 오빠가 잘 챙겨주더라.
아니 고기.
챙겨주는.
그 남편도 다 잘 챙겨줘.
아니 왜 집에서 여자가 요리를 해야 돼?
안 돼. 의사 씨.
아니, 우리 정신력으로 버티자.
좀 더 있다가 얘기해.
아, 밤새 먹을 수 있지.
좀 커지자.
그렇지. 졸음 좀 되나?
예.
아이고 죽겠니 죽겠니 하고 잡지 말고.
태호 가자!
태호야 믿지 마리. 하자하고 잔디나 주.
모텔 202호로 들어와. <laughs> 자, 태호야 가자!
있어.
네,
들어가서 먹어. 그냥 일회용 숟갈.
태호야 가자! 괜찮아? 아, 진짜 좋다 근데 여기. 가자!
화목난로가 활용도도 좋고.
야.
할아버지리.
왜냐면 가스 안 쓰고 뭘 끓이고 음식하기도 좋아.
그 음식
난
그리고 이소가스
없더라고.
솔직히 아까 화목난로 그 잭이 있대. 당연히 다 뚫려 있는 줄 알았어.
먹혀야 되겠지.
그럼 어떻게 뚫으시려고 형님?
몰라?
안에 그.
가위 챙기시고.
검색해봐야지.
뒤집어 던질 칼라 되게 여자. 이경이 나비 가능은
알 것 같아.
태호야 가자!
삼촌이랑 간지러운 게임 한판 할까? 야, 한번 하자.
진아야, 드락설 먹을래?
너 좋아. 미혼이랬어.
밥도 줄까? 소주몸이 힘이 있어야 돼. 그래, 평일로 가자. 아, 하남자는 아니, 본.
이 내가 보기엔 전복죽은 오늘 저녁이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아이.
생쌀이 겁나 실혀.
아이.
장난 아니다.
이제 한 빼자. 아, 이건 안 먹어.
많이 보였어.
여기서.